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젊은생각 미래역학연구소입니다. 2021년 신축년 한 해가 저물어 가면서 새해 2022년 임인년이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해 여러분들 어떻게 잘 마무리가 되고 계시나요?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2022년 임인년에는 여러분들한테 대박의 행운의 기회들이 듬뿍 다가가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준비한 강의 시작을 해볼 텐데요. 평생 운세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띠로 보는 운세, 그 다음에 태어난 달로 보는 운세, 오늘 강의하는 태어난 날의 공통적인 부분의 운세, 또 태어난 시간에 대한 공통적인 부분 운세, 각각의 공통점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강의로다가 준비해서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자료들을 좀 정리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신문지상에서 우리가 보는 하루하루 보는 오늘의 운세, 이 정도로 간단하게 생각하시면서 스킵해 주시고 맹신하실 이유도 없고 또 맹신하셔도 안 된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제가 준비한 강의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태어난 날, 의미가 있지요. 생일, 나이와 관계없고 달도 관계없고 시간도 관계없고 날만 딱 집어서 오늘이 12월 5일 제가 지금 녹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태어나신 분들에 대한 어떤 공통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운세, 공통적인 평생 운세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1일 날, 7일 날, 13일 날, 19일 날, 25일이 생일이신 분들의 공통적인 부분 운세는 어떤 것일까요? 귀인 조력의 덕을 타고 난 그런 운세시고요. 양친의 덕이 있으십니다. 초년은 평운이시고 중년에 이르러 발축하는 그런 운세입니다. 19세, 25세, 41세 인생 최대 변화 운기로서 진퇴 양난의 악정무투에서 길상으로 화하는 그런 형통의 운세입니다. 이어서 2일, 8일, 14일, 20일, 26일에 태어나신 분들의 운세는요. 학문에 대한 욕심이 많고 지식이 풍부하며 박학다식한 학문통으로 초년의 중단과 좌절이 있으나 중년부터 형통의 운세를 맞아 입시라는 그런 운세입니다. 21세, 33세, 37세가 특히 청장년기의 어떤 최대 개운 시기가 될 수 있겠고요. 42세, 46세, 52세가 중년 개운기가 되겠습니다.
3일, 9일, 15일, 21일, 27일에 태어나신 분들의 운세입니다. 가정적으로 화화보는 있으나 중년의 풍파운이 있습니다. 초년에는 그 고통, 좌절, 중단의 운세가 좀 있지만 중년 또 말년이 대길한 운세의 흐름입니다. 32세, 41세, 45세, 53세가 변동의 운으로 형통, 개운의 시기입니다. 4일, 10일, 16일, 22일, 28일에 태어나신 분들의 운세인데요. 유년기에는 학문의 그 진로의 갈등을 느끼지만 비약적 발전이 있으며 관직보다는 전문 기술직이 적합하며 중년에 횡재의 기운이 따르는 그런 운세입니다. 32세, 41세, 45세, 53세가 대통운으로 개운 변동의 시기입니다. 5일, 11일, 17일, 23일, 29일에 태어나신 분들의 운세는요. 포부와 이상이 높고 지식에 대한 욕구가 왕성합니다. 유년기에는 일시적으로 좌절과 실패도 겪지만 그러나 늦게 성공운이 깃들어 재운이 왕성함으로 사업가의 그런 운세입니다. 6일, 12일, 18일, 24일, 30일에 태어나신 분들의 운세는요. 지혜가 있어 재치가 뛰어나고 또 의협심이 강하며 솔직 담백한 그 성격으로 매사에 능수능란한 수완을 갖추었습니다. 초년에는 잠깐의 그 신고가 따르는 그런 운세입니다. 28세, 38세, 46세가 복록이 증가하는 형통 개운의 시기입니다. 네, 지금까지는 제가 1일서부터 30일 태어난 날 생일에 대한 어떤 준비한 강의, 생일 평생 운세 강의는 여기까지 이제 다 강의를 해드렸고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강의 내용은 중용처럼 사는 것이 균형 잡힌 인생이다입니다. 인생의 가장 그 핵심 내용은 역시 균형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균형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그 끊임없는 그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 처절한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균형을 맞춰가게 되는데요. 균형을 잡았으면 그 잡힌 균형을 지속적으로 갔을 때 우리의 그 인생, 삶의 어떤 그 중심을 이루지 않을까 싶은데요. 중용에서 이런 그 깨달음을 얻게 되고 또 역학에서는 음양이라는 이런 그 균형을 맞춰가기 위해서 음양은 균형이다라는 그런 그 조화와 균형 속에서 많이 중용과 닮아 있고 많은 중용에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 삶 속에서 어떻습니까? 너무 치우치게 되면은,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은 그것을 다시 조금은 되돌려서 중심을 좀 잡아주는, 균형을 잡아야 하는 그런 것이 필요할 텐데요. 그런 속에서 우리는 음양을 공부하게 되고 중용을 좀 깨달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한테 마지막 오늘 그 태어난 날에 보는 그 평생 운세에서 마지막 강의 내용으로 준비한 내용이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2022년 임인년 새해 사자성어 전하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인정승천인데요. 사람은 노력하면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극복할 수 있다는 거고요. 또 우리 사람은 어떤 그 운명을 돌이켜서 바로 잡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렵고 힘든 부분이 올해 신축년 한 해도 많은 그 사람들이 그 소상공인들 특히 더 어려웠는데요. 이런 부분들 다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사자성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새로운 그 임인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대박의 기운, 또 행운의 기회, 뭐 이런 것들이 함께 할 수 있기를 기원 드리면서 오늘 강의 내용 모든 거 정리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생각의 구독은 사랑이시고요. 좋아요는 응원이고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 찾아뵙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